이번 강좌의 제목은 Hadoop입니다. 이제는 업계에서 대용량 데이터가 아주 흔해졌죠? 그리고 빅데이터란 용어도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이런 빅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Hadoop이라는 것은 빅데이터 처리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 챕터 하둡 소개이고요. 빅데이터의 의미를 알아보고 특징과 Hadoop에 대한 소개와 Hadoop ecosystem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데이터라는 말 앞에 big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죠? 맥킨지와 IDC에서 빅데이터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요. 맥킨지에서는 데이터 규모에 초점을 맞췄고요. IDC에서는 업무 수행 방식에 초점을 맞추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정의를 보시면 맥킨지에서는 빅데이터란 기존 데이터베이스 관리 도구의 데이터 수집과 저장, 관리, 분석하는 이런 역량을 넘어서는 데이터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고요. IDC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대규모 데이터로부터 저렴한 비용으로 가치를 추출하고 데이터의 빠른 수집, 발굴, 분석을 지원하도록 고안된 차세대 기술 및 아키텍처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두 정의를 보면 기존 데이터베이스 역량을 뛰어넘는 대규모 데이터이고 이것을 처리하기 위한 차세대 기술 및 아키텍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징으로 3V를 들 수 있는데요. 이것은 BIDW 리서치 기반인 TDWI가 정의한 빅데이터의 3대 요소입니다. 볼륨 크기를 뜻하고요. Velocity, 속도, 버라이어티, 다양성입니다. 업무의 특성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수십 테라바이트 혹은 수십 페타바이트 이상이 빅데이터의 범위에 해당됩니다. 참고로 1테라바이트는 1024기가바이트이고요. 1페타바이트는 약 100만 기가바이트에 해당됩니다. 어마한 데이터의 양이죠. 이러한 빅데이터는 기존 파일 시스템에 저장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데이터 분석을 위해 사용하는 기존의 데이터 warehouse 같은 솔루션에서는 소화하기 어려울 정도로 급격하게 데이터의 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확장 가능한 방식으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분석하는 분산 컴퓨팅 기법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현재 많이 사용되고 있는 분산 컴퓨팅 솔루션으로는 구글의 GFS, 그리고 아파치의 Hadoop이 있고요. 그리고 대용량 병렬 처리 데이터베이스로는 EMC의 Greenplum, 그리고 HP의 Vertica, 그리고 IBM의 Netezza, 테라데이터의 Kephyr 등이 있습니다.